오케이. 새로 나온 신규 모드 오징어 게임 치킨 게임이네. 바로 해봅시다. 사람이 많을수록 재밌을 것 같으니까 4대4로 한번 바로 해볼게요. C4. 일단 맵 이거 무기 고르는 것까지는 똑같고요. 뭐가 다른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. 오, 뭐야 이거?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그거구나. 아니 뭔가 붉은색이 뜨길래 <laughs> 뭔가 했네. 일로와. 화면 전환은 괜찮고요. 아! 아니 252딜. 아, 섬광탄. 아니 안 보이잖아요. 섬광탄이 붉은색이 되고 있어. 야, C4! 야, 어디가! <laughs> 야! 아! 아, 이거 팀 차이가 좀 심한 것 같아요. 여기 때리면 헤드 맞겠지? 활은 이게 판정이 투사체라 가지고 보이는 것보다 살짝 더 위로 쏴야지 헤드가 맞거든요? 이거 화면 전환은 되니까 미리 조준하면 되겠다. 이거 오케이, 무기 바뀌어도 안 죽습니다. 무기는 바꿔도 되고요. 한 여기? 그쵸? 이러면 잡았지. 아, 이거 움직인다고 무조건 죽는 게 아니라 빨간불 들어오기 전에 눌린 키는 괜찮네. 아까 슬라이딩 하고 있었는데 안 죽었거든요? 와, 900대라고 했는데. 10호? 아, 까비. 안녕. 잘가. <laughs> 아, 야, 저거 관리자 총 쏘는 속도 개빠른데요? 이거 우클릭해도 되나보다. 그러면 미리 차징을 해놓으면 되겠네. 쏘는 건 안 되고. 아! 오, 어이구. 야, 슬라이딩이. 야, 화방은 좀 아니잖아. 화방은. 이 치킨 관리자들을 위해서 쏘고 있는 건가? 보이지가 않아. 뭐야. 쟤 왜 저기 있어? 얘 지금! 딱 차징해서.
어어어. 아, 야, 저 시체야? 야, 저거 너무 많이 움직인 거 아니야? 죽어야지 저거는. 어, 안녕? 아, 이게 왜 안 맞음? 이거 화염병 있잖아요. 딱 멈췄을 때 그 자리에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애들 다 맞을 거 아니야? 야, 이게 안 맞아? 아, 저거를 야야야야, 제가 flare gun. 아니, 저걸 C4로 밀쳐가지고 flare gun에 딱 저 맞죠? 어, 안녕? 여기 하면 딱 헤드 맞거든. 그렇지. 딜량 여전히 이번에도 제가 1등이죠? 아, 이거 왜 G키를 안 누르고 4번키를 눌렀어? 아, 이거 C4 습관 때문이야. 오케이. 제가 둘이서 그렇게 무섭게 노려보고 있으면 좀 그렇거든? 잘 가랑. 1100딜. 무려 딜량 2등과 2배의 딜 차이가 납니다. 안녕? 컷! 안녕. 여기 딱 쏘면 헤드. 그렇지. 여기! 여기! 그렇지! <laughs> 스나이퍼? 잠깐만, 이거 화염병. 아! 아, 이거 조준 풀면 안 되는구나. 아레나에서 스나이퍼 쓰는 거 진짜 힘들던데. 어? 너 바뀌면 죽었다. 그렇지. 야, 이거 스나이퍼 좋은데? 못 움직일 때 미리 조준해놓고 딱 바뀌자마자 바로 쏴버리면 되잖아. 1대1도 한번 해보자. 일단은 활부터 써야겠죠? 어딨니? 오, 나 이거 죽은 줄 알았어. 여기. 그렇지. 딱 활로 3라운드만 더 따고 스나이퍼 한번 들어볼까요? 저 친구 스나 들었다. 어? 아니, 이걸 맞춰? 아니, 잠깐만. 아니, 이거 어떻게 맞춰? 아니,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? 아니, 저걸 맞춘다고? 아니, 저걸 어떻게 맞췄지?
너는 내가 활로 좀 진지하게 해야 되겠는걸? 좀 빡겜 할게요 이거. 얘 잘해서 안 되겠어. 이거 잘못하면 진다. 야, 와, 개 잘 쏘 진짜로. 왜 이렇게 잘 쏘? 오케이, 급사까지 왔어요. 일단 내가 스나전으로는 쟤 이길 자신이 없다. 너무 잘 쏴가지고. 무기 바꿨네? 아, 나 이거 우클릭을 왜 눌러. 아, 나 바보야. 아, 어렵다, 어려워. 아, 왜 이렇게 안 맞아. 아유. 아, 점핑 패드. 아, 오에? 아니, 이걸 딴다고요? 어? 설마. 와, 쩐다. 야, 얘 잘한다. 아, 제발요. 아, 왜 이렇게 안 맞아. 딱 3명 잡아야 깔끔한데. 야, 스나전 하는 거 아니었어? 우지를 들면 어떡해.